전투 잘하고 싶으시죠? 전투도 배워야 돼요. 김만수의 전투의 모든 것으로 공부하세요.
네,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그 최근에 유행하는 양, 양협공 정석을 먼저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양협공 정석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네, 뭐 거의 이렇게 봤는데 이제 가끔 큰 데 있으면 손도 빼는 거죠. 손을 빼면 당연히 이렇게 이제 위협을 하는데, 이전에 이 형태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좀 자세히 드렸습니다. 붙여서 늘면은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상당히 오랜 동안 들어가고 나서 이제 뭐 이렇게 둔다든지 뭐 여러 가지 수가 있어요. 이것도 있고요. 보통 이렇게 많이 두는데요. 이렇게 오랜 동안 많이 둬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흑은 여기 나와 끊는 수를 이렇게 지키고, 그래서 이후 이제 진행이 된, 되는 건데요. 최근에 보니까 이제 알파고가 이 수를 잘 안 두고요. 이렇게 많이 둬요. 이렇게 두는 것은 이제 이전에도 이 수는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를 이은 다음에 보면은 아까 그냥 들어온 이 형태보다는 요 백 형태가 집 모양이 훨씬 낫습니다. 아까 그냥 들어온 거는 이렇게 되는데, 제가 이렇게 되면 한 칸이 더 집 모양이 더 많은 거죠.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붙이는 수를 많이 이제 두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양협공을 했을 때 이제 이렇게 붙이면 이제 대개는 이렇게 젖히는 게 이제 정수입니다. 이전에는 끼우는 수도 뒀는데요. 끼우는 수는 굉장히 안 좋은 수예요. 그래서 이제 요즘은 이제 이렇게 두는 수는 흑이 아주 불리하다고 돼 있어서요. 아마 정석사전에서 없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상당히 굳혀주고 두터운 모양을 만들었는데 이게 그렇게 두텁지가 않습니다. 이 세력이 있으니까 얘를 이제 협공에서 어떻게 혼을 내줘야 되는데, 여기 이제 한 칸 협공 정도 하면요, 백은 이렇게 끊어만 잡아도요.
이것은 여기 또 뒷맛이 나빠서 놔야 되거든요. 실리손해가 뭐 굉장히 크죠. 그래서 한 칸은 이제 가일수까지 한다면 너무 중복이니까 두 칸이나 세 칸 뭐 이렇게 넓게 해야 귀가 잡혔을 때 그래도 이제 둘만 하게 되는 그런 변화가 되는데, 이걸 넓게 공격을 하면요. 넓게 공격하면 그냥 이렇게 둬도요. 흑이 곱만지 백이 곱만지 모르는 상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준엄하게 뭐 이런 중앙을 이렇게 제압해서 공격을 하면 뭐 나갈 수도 있지만 뭐 이렇게만 둬도 살아요. 끊기면 안 되니까 여기 둬야 되는데 이렇게 밀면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 형태는요. 그러니까 여기가 약해가지고요. 이거 젖혀도 이렇게 늘면은요. 후수를 이해야 되는데 뭐 거의 살아있죠. 못, 못 잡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거기 고민이 있는데 초기에 끼지 말고 왼쪽 끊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좀 거기서 고민이 있더라고요. 초기에.
그러니까 예, 끼어 있는 수는 이제 굉장히 이제 예, 굉장히 결과 안 좋아서 이제 다른 방법을 생각하는데요.
나쁘니까 유리할 때 끊어버리면 어때요?
그러니까 지금 질문하시는 게 붙였을 때 이쪽 끊는 거 얘기하시는 거죠? 예. 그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끼우는 수가 일단 나쁘다. 정석사전에서 거의 퇴출당할 위기에 있다. 그 이유를 좀 설명드렸고요. 여기서 이렇게 받는 게 이제 보통이거든요. 이렇게 봐서 두는 게 보통인데, 그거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이쪽을 두거나 이쪽을 두게 돼요. 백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쪽을 두면 흑이 이런 정도로 이제 이쪽을 압박을 하죠. 백이 이수가 싫으면 여기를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백은 두는 방법이 두 가지죠. 그러니까 여기를 뒀을 때 압박을 당하면 이 돌이 좀 답답하게 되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행마는 이렇게 이제 날렵하게 뛰라는 건데요. 뛰면 이제 나가 끊는 약점 같은 게 있는 거죠. 이걸 기는 것은 굉장히 무겁습니다.
여기서 뛸 수가 없어요. 뛰는 것은 이제 나와 끊으면 요걸 잡으면 이쪽이 잡혀버리죠. 이렇게 들어가면 두 점이 크게 보태져서 죽, 죽게 되죠. 요 뛰는 자체가 아직 단점이 있기 때문에 하나 더 밀어야 돼요. 더 밀어서 이렇게 돼도요. 뭐 나름대로 좀 근거를 마련했지만 이 형태는 여기 나와 끊는 수가 잘 안 돼요. 이렇게 세력을 넓혔을 때 나중에 이쪽을 좀 노려야 되거든요. 이 수를 좀 노려야 되는데 이렇게 길을 살아두면 이 형태는 백이 아주 뒷맛이 나쁩니다. 가령 여기도요. 이 수가 여전히 남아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일루는 못 잡는 거고요. 여기 때문에. 근데 이쪽으로 두면 이게 촉촉수예요. 이으면 촉촉수죠. 그러니까 끊어봐야 요석이 죽는 결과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끊는 수는 입구자 당하면 여전히 나와 끊는 뒷맛이 있어서 백이 끊을 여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어깨를 짚어서 두면은 백은 그대로 기어나가는 건 큰 손해가 되고요. 이렇게 뛰어야 됩니다. 뛰면은 흑은 뭐 이런 정도로, 네, 이런 정도로 지켜두면 이 형태는 이제 여기 한 방 맞으면 백이 비틀비틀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뭔가 하나 지켜야 되죠. 그러니까 이쪽을 지켰을 때는 뭐 이렇게 되는 변화가 이제 대표적인 변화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로 지키는 수를 많이 두거든요. 이쪽으로요. 아무래도 눌려가지고 납작해지는 게 싫으니까 이렇게 이제 나와 끊는 수도 노리고요. 그러면 흑은 가령 여기서 이제 나와 끊는 수가 겁나서 이런 교환을 하면 백은 여기도 지키고 여기도 지켜 있어요. 이거는 흑이 모양이 너무 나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흑이 이렇게 뛰는 수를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뛰는 수의 뜻은 뭐냐? 이쪽 공격을 보고 있고요. 이 두 점에 대한 공격이요. 또 이쪽 공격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쪽 공격이 맛보기죠. 백도요.
가령 이런 데 지켜놓은 다음에 공격을 오면 백도 여기 이제 나와 끊는 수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와 끊는 수는 요렇게 두면은 기는 살고요. 이 석점이 아주 약해요. 이런 중앙의 대세점을 갖다가 흑이 점령을 했기 때문에 당장 나와 끊는 수는 잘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칸 뛰는 수는 이쪽 공격하는 수랑 저쪽 공격이 맞보기인데, 백이 이쪽이 이제 너무 아프다 해서 여기를 두면은 이 공격이 굉장히 통렬한 겁니다. 끊는 수가 있어요. 끊는 수가 이렇게 삼선으로 두는 수의 노림인데, 단수 쳐서 내려가면 따라 내려가질 못해요. 여기 끊으면 안 되죠. 여기 끊어서 나가면 요 두 점이 잡힙니다. 요 순간에 안 됩니다. 맞보기죠. 끊는 수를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끊는 수를 지키면 이 수가 이제 너무 통렬해서요. 백이 아주 괴롭습니다. 탈출해야 되는데요. 아주 괴로워요. 어떻게 둘 수가 없어요. 이렇게 둬야 되는데요. 모양이 너무 나쁘죠. 모양이 나쁘면 이제 이 이후에 막 이렇게 공격을 하면 아주 답답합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는 이제 탈출하는 행마가 여기를 두고 이제 이렇게 두라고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둬서 두텁게 여기를 지키면서 나가라고 돼 있는데, 여기 들어가는 순간 여기 두 집이 안 나고요. 계속 공격을 당할 것 같습니다. 백이 곱마죠? 네, 도망가야 돼요. 이 협공은 사실은 상당히 통렬한 겁니다. 돌이 미리 놓여 있어서 교환을 했기 때문에 밀어서 수습을
딱 한 급만 늘었으면 소원이 없겠네. 바둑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해야 되는데 호구로 단단하게 모양이 갖춰지는 거죠. 다음에 이게 붙여야 되는데 붙이는 수 두기 싫죠. 이 돌이 튼튼해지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두는 게 날씬한 행마 같은데 이 수는 안 됩니다. 네, 이 수는 망해요.
요렇게 둬도요. 여기하고 여기 맞보기죠. 근데 끊는 게 더 좋습니다. 끊는 거 지금 여기 지켜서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됐을 때 내려가면 이렇게 돼서요. 끊으면 단수가 돼서 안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끊는 게 좋은 수예요. 내려가면 악수고요. 여기서 끊으면 백이 꼼짝 못합니다. 여길 두면 빵따냄 당하고요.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겠죠. 아주 망했습니다. 여기 두면은 그냥 있기만 해도 중앙이 뭐 완전히 닫혀버려 가지고요. 네, 이거는 아주 망하는 거죠. 한 칸을 멋있게 뛰고 싶은데 끊고 조이는 수가 있어서요. 엄청나게 망해버려요. 회장님 친구분한테 이기셨다고 아까 잠깐 얘기하셨는데 친구분들이 곤란해집니다. 이렇게 공격하셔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뛰면 딱 끊었어요. 네? 네, 이렇게 두면은 어, 좀 행마를 아는구만. 네? 행마를 조금 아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두는데 이래도 <laughs> 이게 백이 상당히 곤란한 형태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쪽을 정리를 해보자면 이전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하는 수를 많이 뒀고요. 이것도 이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조금 더 들어오는 게 에이아이의 수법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쪽을 두면은 이렇게 압박을 하고요. 이쪽을 두면은 한 칸을 떼어서 이쪽이나 이쪽 공격하고 이쪽 공격을 맛보기로 하시면 흑이 손을 뺐지만 상당히 활발하게 둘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나와 끊는 수는 그렇게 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 길을 이렇게 입구자로 살면은 집도 좀 생기면서 살아서요. 그렇게 아프지 않습니다. 그것을 아시면은 편하게 손을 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 이제 우리 유태원 선생님 질문이 이게 젖히면 있고 뭐 이런 기본 변화가 되는데 어, 여기 끊으면 어떻게 되냐? 끊으면 끊는 수도 있습니다. 예? 끊는 수 뜻은 단수를 치면은 여기를 뚫어버려요.
이렇게 뚫어서 이걸 잡아버립니다. 서로 돌이 하나씩 잡혔는데요. 지금 백은 흑을 공격하는 입장이라 잡히는 순간에 완벽하게 열 집 이상 내고 살아버리거든요. 이거는 백이 실패입니다. 끊었을 때 얌전히 이어야 됩니다. 잇고 이렇게 치게 되고요. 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때리게 되는 거죠. 이쪽에 흑돌이 있을 때는요, 상당히 유력한 반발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끊는 수요. 백돌이 있을 때는 끊는 수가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일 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일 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아홉 시 한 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천 원, 정말 하루에 천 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공이오오사에 삼구팔팔, 공이오오사에 삼구팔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일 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